우와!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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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늑대 아저씨다! 늑대 아저씨다!
어? 귀여운 아이들이네. 어? 어? 내가 무섭니? 나 나쁜 늑대 아니야. 어?
나빠!
여기 잘 들어. 여기 내 친구 집을 가려고 하는데 길을 모르겠어. 응? 어디 보자. 여기서 제일 통통하고 맛있게 생긴 노랑야, 노랑야.
맛있게 생겼다고?
아이고, 아이고 실수. 음, 그게 아니고, 아, 자, 사탕. 일단 이거 먹어. 자, 너희들도 줄게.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뭘. 자, 여기 좀 가르쳐 줄래?
어, 여기는 우리 집, 옆집, 옆집인데?
응? 진짜? 오, 잘 됐다. 그럼 나랑 빨리 가자. 어? 아저씨가 아저씨가 친구 빨리 만나야 되거든. 빨리 가야 돼.
냄새! 냄새!
방귀쟁이! 미안, 내가 아침에 고구마를 먹었더니
아저씨 이상해요! 아저씨 이상해요!
아이고, 이상하긴 뭐가? 호랑아, 얼른 가자. 얼른 가자니까. 어, 아이, 얼른 안 와! 아니, 이 녀석들이. 아, 한 녀석만 잡을 걸 괜히 욕심내다 다 놓쳤네. 뭘 봐? 바보 늑대 아니야. 늑대 처음 봐.